안녕하세요. 삼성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운송, 유틸리티 섹터를 맡고 있는 김영호입니다. 오늘은 운송 섹터 내 중에서도 2021년도에 가장 큰 변화가 예상되는 항공시장과 가장 큰 이익 개선이 기대되는 컨테이너 업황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항공 섹터부터 좀 봐주시면요. 2019년은 지금 항공 섹터 내에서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가장 힘들었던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코로나 영향이 이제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한 3월 중순부터 보시면 코스피는 물론 항공 섹터들 전반적으로 주가가 큰 하락을 기록을 했고요. 다만 이제 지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초 대비해서 27% 상승한 구간으로 회복을 하고도 지금 추가적인 성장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항공 섹터는 보시면 여전히 지금 연초 대비해서 연초 수준을 회복한 항공사는 지금 대한항공 정도밖에 없고, 나머지 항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연초 수준을 회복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에 이 여객 수요의 이 기대에서 실적이 나오는 그 산업이다 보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여객 급감 그리고 그에 따른 실적 악화 때문에 주가는 계속해서 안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사실은 11월 초에 잠시 잠깐 이 급등하는 구간이 있었고요. 아시겠지만 다 백신 관련된 기대감이 올라오면서 주가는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지금 다른 섹터들과는 다르게 연초 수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재차 확산되면서 3차 재확산 구간에 들어가면서 항공 여객 수요 회복이 더 멀어졌다라고 지금 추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지금 일일 확진자 수가 1,000명을 넘어가고 있는 구간이고 3단계 이 사회적 거리두기 도입에 대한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기존에 생각했던 것보다 항공여객 수요 회복은 조금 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항공여객이 본격적으로 회복을 하려면 일단은 서로 간에 입국 제한이 많이 풀려야 될 텐데요. 지금 12월 8일 기준으로 한국인 입국 제한 조치를 걸고 있는 국가가 무려 161개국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입국 제한 조치가 풀리려면은 선제적인 조건이 필요할 텐데, 아시는 것처럼 당연히 이제 백신일 겁니다. 지금 보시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화이자라든지 노바백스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이런 글로벌 제약업체들의 그 백신 임상 결과 발표 혹은 그리고 조기에 이 도입을 허가하는 EUA 결정들이 지금 12월 이후부터 지금 몰려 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가 지금 가장 의존을 많이 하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의 그 FDA 승인 같은 경우는 1월 이후로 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 국민들의 백신 접종 시기가 내년 하반기는 돼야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 백신 접종 시작 이후 이제 본격적으로 여객 수요가 돌아설 수 있는 구간은 그러면은 아마도 이제 빨리 보더라도 4분기는 돼야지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앞서 11월에 저희가 모든 항공사들이 주가가 잠깐 급등했던 구간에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 여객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LCC들의 주가 반등은 어떻게 보면 조금 과도했던 게 아닌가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장표에서 여객뿐만이 아니라 화물에도 백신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그 부분은 조금 나중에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화물 쪽 비즈니스는 올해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지금 좌측 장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올해 5월 같은 경우에는 항공화물 운임이 전년 대비해서 무려 120% 넘게 급등하면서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우리나라 이 그 화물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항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2분기 영업이익을 달성할 수 있었던 근간이 되었고요. 다만 그 이후에 운임이 점차 점차 빠져서 지금은 전년 대비해서 한 60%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화물 운임이 다시 지금 10월 들어서면서 지금 상승세로 조금 반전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워낙 4분기가 성수기이다 보니까 그런 효과도 있겠지만 앞서 장표에서 보신 것처럼 지금 글로벌 제약사들의 백신이 이제 대량 생산에 들어가고 이러한 백신들이 항공수송을 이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 과정에서 다시 저희가 그 5월에 봤었던 항공운임 폭등세가 앞으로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지금 점차 고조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월별 항공화물 수출량을 보더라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난 9월부터 이미 플러스 성장세로 돌아섰는데요. 지난 9월 같은 경우에 전년 대비해서 16% 성장 나왔고요. 그리고 10월 같은 경우에도 전년 대비해서 10% 물동량이 늘어나면서 두 달 연속 double digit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성수기를 맞아서 물동량이 회복되는 것 플러스 그리고 백신 기대감에 따른 이제 운임 상승 효과까지 이어지면서 4분기는 물론이고 내년 상반기 그리고 여객 수요 때문에 여객기에 따른 벨리카고가 늘어나기 전까지는 항공 화물의 이 호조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래서 항공주를 바라보실 때도 여객 의존도가 높은 LCC보다는 그 화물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FSC 쪽으로 좀 선별적으로 좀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뭐 내년 이제 항공 업황에 대해서 살짝 살펴봤다라고 하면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 항공시장이 크게 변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이미 다 아시는 것처럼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 때문입니다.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이 이제 합병을 한다는 것의 의미는 우리나라의 이제 독점적인 지위를 확보한 FSC가 이제 향후에 탄생하게 된다라는 부분이고, 그와 더불어서 아시아나항공의 자회사로 있는 에어부산, 에어서울, 그리고 한진칼의 자회사로 있는 LCC인 진에어가 이 3사가 합병이 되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의 LCC도 생긴다는 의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월 달에 임시주총을 통해서 주식수를 늘리는 결정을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유상증자가 완료되는 시점이 이제 3월 말이 될 예정입니다. 3월 24일 날 신주가 상장이 될 예정이고, 이게 완료가 되면 그 유상증자를 통해 확보한 자금 중에 일부를 아시아나항공의 유상증자에 참여하게 되고, 아시아나항공의 유상증자가 완료되는 시점은 아마도 7월이 될 걸로 지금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지금 완료가 된다라고 하면 대한항공의 아시아나항공 지분은 64%까지 올라가게 되고, 이 두 항공사는 뭐 당분간은 양사체제를 유지하겠으나 향후에는 결국은 통합 FSC, 거대 FSC로 이제 다시 태어나는 그런 그림으로 이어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련의 그 시장 재편의 시작이 내년부터 될 수 있다라는 점 또 감안하시고, 그리고 내년에도 화물 쪽이 좀 더 유리하다는 점을 감안하시면 대형사 위주의 접근이 좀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고, 그 중에서도 그나마 가장 유망한 종목은 지금 대한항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대한항공을 top pick으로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해운 쪽을 좀 알아볼 텐데 컨테이너 쪽에 좀 집중을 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컨테이너 지금 업황이 굉장히 좋은 건 알고 계실 텐데, 저희가 지금 컨테이너 운임을 보시면은 지금 역사상 최고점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사실 시작된 시점은 2000년 5월부터입니다. 2000년 5월에 여기 개선율이라고 그 배가 얼마나 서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보시면은 이게 12%까지 올라가면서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임은 다시 오르기 시작을 했고, 운임이 오르다 보니까 노는 선박은 점점 줄어들어서 개선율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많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운임은 계속해서 치솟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간과했던 게 서비스 재화에 대한 수요는 어쩔 수 없이 줄 수밖에 없었지만 상품 재화에 대한 수요는 생각했던 것보다 반등을 빨리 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월별 컨테이너 물동량 추이를 보시더라도 지금 8월 이후부터는 전년 대비해서 플러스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어서 견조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그럼 내년을 보는 관점에서 먼저 GDP 성장률을 좀 봐야 될 텐데, 지금 IMF에서 전망하고 있는 내년 GDP 성장률이 5.4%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클락슨에서 전망하고 있는 내년 컨테이너 물동량 성장률 자체가 5.3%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저희가 물건을 생산을 하면은 이걸 수요지에 갖다가 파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당연히 운송을 수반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GDP 성장률과 이 컨테이너 물동량 성장률의 이 그림을 보시면은 굉장히 이 상관관계가 높게 나타난다라는 거를 좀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수요는 내년에 5% 이상의 굉장히 견조한 성장세가 나올 걸로 보는데, 그러면은 이제 공급 쪽으로 넘어가서 보면 저희가 사실은 공급 쪽에서의 이 과잉 공급은 과거 비해서 많이 지금 완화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우측에 있는 차트부터 보면은 이 컨테이너 전체 선복량 대비해서 발주 잔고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게 높았을 때는 저희가 발주가 워낙 많아서 60%, 전체 선박의 60%가 지금 신조로 발주되어 있는 상황도 있었으나 업황이 오랜 기간 안 좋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이게 9% 수준까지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된 근간에는 이 발주 자체가 많이 감소했기 때문인데, 특히나 최근 한 4, 5년을 보시면은 컨테이너 신조 발주가 과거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공급 쪽에서 보더라도 내년에 과거 대비해서는 공급 과잉 우려가 많이 좀 완화되어 있어서 부담이 좀 덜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클락슨에서 그래서 전망하는 그 내년 공급 성장률 자체가 3% 정도가 되고, 그러면은 수요 성장률 대비해서 공급 성장률이 굉장히 한 2%포인트 정도 낮게 나타나는 걸로 여겨지는데, 과거 20년을 두고 보시면은 내년에 예상되는 것처럼 수요 성장률이 공급 성장률을 압도했던 연도를 보면은 총 한 7개 년도가 있었고요. 그 중에서 2000년도와 그리고 2008년도를 제외한 이 나머지 5개 년도에서는 다 전년 대비해서 운임이 오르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당연히 수요가 공급보다 더 빠르게 증가를 하다 보니까 운임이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2000년과 2008년 같은 경우에도 전년 대비해서 마이너스 0.3%, 마이너스 0.1% 수준에서 멎었기 때문에 결국은 수요가 강한 해에는 운임이 전년 대비해서 개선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올해 운임이 좀 하반기에 많이 튀면서 좀 우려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여전히 연평균으로 보면 내년에 한 9% 정도 더 올라서 한 1300포인트 가까이까지는 SCFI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내년이 좀 본격적으로 이익이 좀 늘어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컨테이너 쪽에서는 당연히 올해 뭐 가장 좋았던 회사는 뭐 물론 단일로 이제 HMM밖에 없기도 하지만 HMM의 이제 turnaround가 굉장히 이목을 끌었는데 내년에는 이보다도 더 큰 좀 개선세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운임도 많이 오르긴 했지만 사실 올해 컨테이너 쪽, HMM 컨테이너 쪽에서 이런 성장에 주도했던 게 바로 이 24,000 TEU급의 이 초대형 선박 도입 효과인데요. 이 선박들이 도입이 되면서 보다 원가 경쟁력 있는 선박들을 운항을 하면서 실적이 크게 개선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선박들이 추가적으로 내년에도 지금 한 8척 정도가 들어와서 신규로 미주 동안 쪽 서비스에 들어가게 됨에 따라 내년에 HMM 뭐 올해도 실적이 뭐 좋았지만 내년에는 올해보다도 더 큰 폭의 성장을 좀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서 컨테이너 쪽에서는 HMM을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내년 운송, 특히 항공 그리고 해운에서 어디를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고요. 결국 요약하자면 항공 쪽에서는 화물 비즈니스도 있고 향후에 이제 독점적 지위까지 확보할 수 있는 대한항공을 눈여겨봐야 된다라는 부분이었고, 해운 쪽에서는 컨테이너가 워낙 올해 좋아서 내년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전히 컨테이너 업황은 내년도 유망하고 HMM을 그래서 꾸준히 좀 지켜보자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